내 자아 실현이 되게 중요한 사주거든요. 밑에 있는 글자가 사실 돈이잖아요. <laughs> 이십 세부터 삼십팔 세까지 내가 돈을 가지고 내 자아 실현을 하고 싶은 욕구가 되게 큰 사주다 볼 수 있거든요. 사업을 안 하고서 버틸 수가 없는 사주라 생각이 들었는데,
제가 원래 옛날에는 음악을 했었거든요. 근데 화개살이 좀 많다고 그 들었거든요. 좀 열심히 해야 된다. 그러면 좀 빛을 볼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는데 세 개 이상부터는 좀 되게 좋은 거라고 봐가지고.
화개살이 잘 되는 이유가 전문성이 뭐 내 개성으로 발현될 수도 있고 예술성으로 발현될 수 있는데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 첫인상.
너무 똑같아가지고 영상이랑, 그리고 생각보다 키가 많이 크세요.
아, 좀 낮춰드릴게요.
<laughs> 아니, 괜찮, 괜찮아요.
제가 이렇게. <laughs> 아, 저는 딱 기다리셨잖아요. 와이투케이 스타일 너무 화려하셨다. <laughs>
아, 진짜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도화살이 강하게 있으시더라고요.
전혀 몰랐어요.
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고 구성이 있는데, 임수일간에 이 병존되어 있는 거, 그 밑에 오화라는 글자가 있는 거, 오화 옆에 인목이 옆에 있어가지고 합이 되어서 이렇게 불의 기운을 강하게 만들어내고 있는 이 구조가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열심히 노력해서 돈으로 치환하는 구조. 직장을 다니면 조금 만족을 못하는 사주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혹시 맞을까요?
어, 네, 너무 맞아요. <laughs> 삼 개월에 한 번씩 직장을 바꿨어요.
혹시 이십이 년도 때 어떠셨어요?
계속 회사를 바꾸고 계속 그랬던 그 시기.
이십이 년도에 딱 그런 사주시더라고요.
신기한데요?
혹시 지금 그럼 어떤 일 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?
핸드메이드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
아, 내가 사업을 해야겠어 하는 결심이나 뭐 그런 계기가 있으셨나요?
사실 전공이 영상 디자인학과예요.
저 같이 일하실래요? <laughs>
<laughs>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겠다, 잘하는 걸 하자 하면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말 그대로 사주대로 살아가시는 분이다. 월간의 비견이 있잖아요. 이십 세부터 삼십칠 세까지를 의미하는 건데 내 자아 실현이 되게 중요한 사주거든요.
네.
밑에 있는 글자가 사실 돈이잖아요. <laughs> 이십 세부터 삼십팔 세까지 내가 돈을 가지고 내 자아 실현을 하고 싶은 욕구가 되게 큰 사주다 볼 수 있거든요. 사업을 안 하고서 버틸 수가 없는 사주라 생각이 들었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
네.
월간 운세 맨날 써드리고 하잖아요. 사업하면서 그런 걸 좀 혹시 활용했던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?
좀 많은데 원래 사업을 작년 초에 다른 사업을 했었어요. 오픈하자마자 확 떴다가 점점 이게 바닥을 찍는 거예요. 도화지 보내주셨을 때 사월 달이 임수일간 분들한테 엄청 중요하다. 가장 큰 변화가 있을 거다. 그 변화를 잘 이용해야 된다. 오월, 유월에 새로운 걸 해야 된다 하면서 학원을 다녀보려고 하고 있고 사업 확장시키려고 공부하고 있고, 제가 <laughs> 멤버십 구독자인데 편관운이 어디에 들어왔을 때 어떻게 쓰는지 그런 것도 다 봤었는데 사월에 편관이 들어오고 중국에서 저를 카피한 업체도 너무 많이 나오고 말씀처럼 사월 달이 제일 힘든 거예요.
오! 이 미친놈들.
사주는 진짜 그냥 과학이다.
같은 임수일간으로서 저도 너무 힘들었고요. 매출이 아까 좀 떨어졌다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진짜 사주의 운이랑 너무 관련이 있어요. 임수일간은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이 정점일 수 있어요. 최대한 내가 가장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 사업 포맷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. 삼 년 동안에 정말 피크를 찍을 것 같거든요. 좀 이렇게 좀 지엽적인 내용들은 제가 이제 운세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리잖아요. 멤버십에서 좀 얘기하고 있거든요. 사업하는 임수일간 분들 위주로 한번 <laughs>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
너무 좋아요.
멤버십 구독자분은 처음 보거든요.
아, 진짜요?
어, 멤버십 후기 한번 알려주세요.
원래 요약되는 걸 좋아하는데 유일하게 스킵 안 하고 틀어놓고 하는 게 도루님 그 멤버십 그거거든요. 더 디테일한 걸 알 수 있잖아요. 멤버십 그걸로 보면은 남자친구나 엄마 아빠도 내가 사주 봐주겠다고 봐주고, 설날 때 할머니랑 외가 때 갑자기 제 앞에 쭈르륵 다 앉아가지고 올해 돈이 들어오냐고 막.
맞아요, 맞아요. 저 너무 지금 뿌듯해요. 멤버십 분들한테 맨날 말하거든요. 이거 다 보고 가족들한테 <laughs> 알려줘라고. 넷플릭스 그 계정 공유하는 것처럼. 마지막으로 저한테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나요?
사주 하면은 미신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그거를 좀 트렌디하게 전해주시고 계셔서 즐겨보고 있고 애청하고 댓글 달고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어떤 일 하고 계세요?
전 지금 자영업 하고 있습니다.
혹시 그러면 이게 첫 번째 사업이신가요?
작년에 카페도 했었습니다.
작년에 선생님 사주에 물이랑 돈이 같이 들어오는 거 아세요?
대박 소름!
운에 들어왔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그걸 다 쓰는 건 아니거든요.
네.
근데 어 내가 뭐 해야지, 내가 뭐 하게 됐어 하는 것들이 운이랑 되게 맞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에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노력해서 돈을 벌어가는 느낌인데 상업활동인 거죠. 수가 많은 분들은 보통 예체능을 하면은 음악 같은 걸 많이 하시고 또 이걸 사업화시키면 특히 음료 이런 거 많이 파시고.
<laughs>
혹시 그러면 사주를 보시면서 좀 특이했던 썰이나 좀 신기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
제가 원래 옛날에는 음악을 했었거든요. 근데 화개살이 좀 많다고 그 들었거든요. 좀 열심히 해야 된다. 그러면 좀 빛을 볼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는데 세 개 이상부터는 좀 되게 좋은 거라고 봐가지고.
화개살이 잘 되는 이유가 전문성이 뭐 내 개성으로 발현될 수도 있고 예술성으로 발현될 수 있는데 사주팔자에 몇 개 이상이면 좋다 이런 거는 좀 너무 약간 일차원적인 리딩인 것 같고 하나만 있으면 조금은 애매하죠.
음, 음.
역마살이나 아니면 도화살처럼 다른 걸 먼저 보시는 게 좋죠.
오.
근데 이 사주는 화개살이 좀 골고루 가지고 있는 사주인데 예체능을 분명히 다시 하시게 되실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그걸로 날 좋아하게 될 거예요.
오, 그걸로 인해서 또 돈도 벌 수 있고. <laughs>
도화지나 아니면 월간 운세를 보셨던 것 중에서 좀 도움이 됐거나 어, 좀 신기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
사월 운세, 삼월 운세 막 이런 거 해주시잖아요. 친구들 것도 막 같이 해가지고 봐주고 제 것도 보고 하거든요.
오, 너무 좋다. 네네네.
근데 이월 달 당시에 제 친구가 사람한테 데이는 일이 생기고 제가 살면서 사람 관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별로 없어요. 근데 와, 그때 진짜 정말 친한 친구랑 손절하는 일이 생기고 <laughs> 그런 식으로 잘 맞는 게 너무 많아서 앞으로는 월이 시작하기 전에 그런 걸 보고 하면서 아, 이런 걸 좀 조심해야겠다. 아, 이때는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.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것도 있었어요. 같이 하는 것보다 혼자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도 하셨었거든요. 예전에 사주 보러 갔을 때.
같이 뭔가를 할 때 상대방의 운이 안 좋으면은 그 영향을 나도 받잖아요. 그런 것 때문이지 제일 없는 오행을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건 좋아요. 상대방 사주에 금이랑 화가 같이 있는 사주면 좀 좋을 것 같긴 해요.
아,
오늘 오셨으니까 미리 오월 운세 영상을 스포를 해드리면 신금일간은 올해 이제 칠, 팔, 구월부터 좀 좋을 것 같거든요. 내가 지금 올해 뜻했던 목표 같은 것들을 좀 본격적으로 그립감 있게 가져간다라는 거예요. 주저했던 것들이나 좀 잘 안 됐던 것들, 그런 것들이 조금 더 힘을 얻어가면서 성과가 좀 잘 나가는 시기가 점점 오고 있어요. 대외적으로 좀 리서치를 하시거나 어, 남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보시거나, 신금일간인데 금이 제일 약하잖아요. 일 년 동안 멘탈은 조심해야 돼요. 주변 사람들을 물어가면서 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막 비밀스럽게 나 혼자 투자해야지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되고, 마지막으로 저한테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나요?
완전 오늘 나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유튜브 평생 꼭 해주세요. <laughs>
아까 같이 오셔가지고 너무 당황했어요.
아, 저희 언니 온 김에 한번 인사 한번.
아, 어, 들어오실래요? <laughs>
아, 안녕하세요. 네, 저번에 출연했던 구독자입니다.
혹시 언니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?
언제나 포기하지 말고 항상 나아가는 삶.
동생한테 한마디 할 수 있나요?
동생이 되게 이제 자기는 항상 무계획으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간다고 하지만 되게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화이팅!
금수저인가? 남편이 금수저여서 좀 이상하잖아요.
재벌집 막내 아들까지 수준은 아니지만 부족함 없이 자란 강하더라. 돈이 많더라고요.
저보고 제발 부동산을 배워라. 그게 맞는지.
토가 많다고 해서 부동산 하면 다 된다 이런 건 아니긴 한데, 부동산으로 자산을 좀 많이 모으신 분 그렇게 토가 많더라고요.